안녕하세요. 나다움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동탄에 있는 영천동 브리즈힐 오피스텔을 찾아왔습니다. 평수는 22평이고요. 한번 오피스텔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방에서 보는 거실부가 참 이쁘게 되어 있는 오피스텔입니다. 그리고 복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구조도 너무 잘 나와 있는데요. 앞에 보이시는 붙박이장도 보이시고, 그리고 한번 복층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구도 너무 좁다라는 생각은 그렇게 드시진 않으실 거예요. 올라가서 보시게 되면 붙박이장도 되어 있고 공간도 2명뿐만 아니라 3명, 4명까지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위에서 보시는 방의 면적도 매우 넓게 보여지실 것입니다. 다음으로 주방과 욕실을 보려고 하는데요. 내려가면서 저기 보이시는 식탁이 보이시고요. 그 옆에 밥솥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보이시고, 그 다음에 싱크대와 인덕션과 그 밑에 세탁기가 보여지고요. 화장실도 매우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세한 것은 저희 나다움 공인중개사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